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구일 유럽 네이션스 리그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스페인과 스위스, 크로아티아 대 포르투갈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준비를 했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경기 한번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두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크로아티아 대 포르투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리그에서 이 위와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포르투갈과 크로아티아고, 두 팀의 최근 성적을 보시면 크로아티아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일 무 이 패 칠 득점과 칠십 점, 포르투갈은 다섯 경기 동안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죠. 사 승 일 무 십이 득점과 사십 점으로 공격과 수비가 너무나도 잘 되고 있는 포르투갈의 모습이죠. 자, 그리고 일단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은 뭐 정배는 포르투갈 쪽으로 정배 이 점 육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하지만 크로아티아 승무 쪽으로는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점 오 언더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고, 자, 일단 해외 예상 전술가 예상 라인업 보시게 되면은 현재 크로아티아 경기는 사 일 삼 일의 예상 전술가 예상 라인업, 자, 그러면 포르투갈은 사 일 삼 일의 예상 전술가 예상 라인업으로 두 팀 다 똑같은 양상의 예상 전술을 쓸 것으로 봐지지만 뭐 일단은 뭐 경기 가면 전술이 조금 변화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해외 구매 지표는 현재 포르투갈 쪽으로 칠십팔 퍼센트로 현재 포르투갈 쪽으로 많이 몰려있고, 이 두 팀의 역대 전적도 보시면은 포르투갈이 조금 더 일곱 경기 치렀지만 포르투갈이 조금 더 우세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자, 크로아티아는 지국 전개로 통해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시도할 거나 모드리치, 코바시치 수비 부담과 측면 수비의 약점이 포르투갈의 빠른 공격에 노출될 가능성이 크죠. 자, 포르투갈 측면 활용한 빠른 뭐 전환과 호날두의 득점력을 통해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보이고, 양팀의 수비 불안으로 다득점 경기는 예상되며 포르투갈 승리로 예상하면서 이 경기는 포르투갈 승과 저는 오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포르투갈 승과 오바로 추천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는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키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스페인과 스위스의 경기죠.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에 산타크루스 데테네리페라는 스페인 홈에서 스위스가 원정경기에 나서고, 현재 리그에서는 일 위와 사 위를 기대하고 있죠. 조에서. 자, 스페인은 다섯 경기 동안 사 승 일 무 십 득점과 이 실점으로 경기당 두 골 이상의 득점력과 실점을 한 골 이상의 실점을 안 하고 있다는 점을 보여줄 수 있고, 스위스는 지금 일 승조차 없으면서 이 무 삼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스페인 쪽으로 일 점 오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가 높고, 스위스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점 오 언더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뭐 내려가고 있는 것 있지만 아직까지 올라가고 있는 배당 변동이 더 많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시게 되면은 스페인은 사 일 삼 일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스위스는 사 일 삼 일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똑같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실 수가 있겠고, 단 일 승조차 없는 스위스가 자, 스페인을 이길 수 있을지. 자, 해외 구매 실패도 보시면 만 이천 분이 이 경기를 구매를 했지만 스페인 쪽으로 팔십이 퍼센트 정도로 스페인 쪽에 몰려있고, 자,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여덟 경기에 두, 두 팀의 맞대결, 여덟 번의 맞대결이 있었지만 스페인이 삼 승 삼 무 이 패로 일단은 무승부가 좀 많이 나왔다는 점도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도 뭐 한 번 정도의 더 우위를 가지고 있는 스페인이 조금 더 좋죠. 하지만 지금 아직까지 스위스는 단 일 승조차 없는 스위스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스페인은 지공 전개에서 활력 확실한 강점을 보이며 스위스의 약한 수비 라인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이고, 반면 스위스는 속공으로 반격을 시도하겠지만 공격진의 마무리 부족과 중원에서의 수비 불안으로 스페인을 압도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양팀의 전력을 고려했을 때는 스페인이 충분히 더 좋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스페인 승과 오버로 자, 추천을 드려보면서 첫 번째, 두 번째 자, 짧게나마 자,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프로토 조합 픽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